안녕하세요. 요즘 인기 좋은 삼성 유선 청소기 추천 상품을 살펴보세요. 할인 정보, 상세 정보, 구매평 만족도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클론 기술로 강력한 흡입력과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하며 다양한 노즐 옵션과 스마트 에코 모터 기능으로 청소의 편리함과 다양성을 높여주는 가성비 좋은 청소기입니다. 사이클론 기술로 강력하고 오래 지속되는 흡입력을 제공하며 손잡이에 있는 조작부와 다양한 브러쉬 옵션으로 청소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높여주는 유선 청소기입니다. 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과 이 리터의 큰 먼지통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사이클론 기술과 삼중 청정 클린 시스템으로 먼지와 머리카락이 뭉치지 않고 청결한 공기를 유지하는 유선 청소기입니다. 코드 길이가 길고 전원선 자동 감기 기능이 있으며 본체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먼지통 물세척이 가능한 저렴하고 실용적인 유선 청소기입니다. 사이클론 흡입력이 강하고 먼지통 용량이 크며 스텔스 브러쉬와 다양한 보조 브러쉬가 구성되어 있는 고성능 유선 청소기입니다. 여기까지 요즘 많이 팔리는 삼성 유선 청소기 제품 중에서 인기 있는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상세 정보 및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